안녕하세요. 아이라벨 김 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벨 디자인 시 올바른 여백 설정 방법과 출력 시 마진 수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두리가 있는 라벨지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테두리가 있는 라벨지를 제작할 때 유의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테두리를 가진 라벨을 제작할 때에는 라벨지의 칼선보다 약간 초과되도록 디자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사진이나 배경색을 가진 이미지를 출력할 경우도 마찬가지로 출력되는 배경이 칼선을 약간 초과되도록 디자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바르게 여백 설정을 하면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라벨지를 출력하다 보면 이렇게 칼선을 약간 벗어나서 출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눈금자를 이용하여 상하 좌우 이동시킬 만큼의 길이를 측정합니다. 아이라벨 2 인쇄 미리 보기 탭의 마진 설정에서 측정한 수치를 입력하여 마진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PDF 파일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전체 선택을 하신 후에 Move To를 이용하여 측정한 수치만큼 보정하신 후 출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보정한 수치대로 라벨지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유의하실 사항이 있습니다. 인쇄 전에 잘 추려서 라벨지가 잘 정렬되도록 해주세요. 추려진 라벨지를 프린터 용지함에 넣습니다. 이때 라벨지가 소량이라면 일정량의 복사용지도 함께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가 되셨나요? 해당 내용은 사이트의 라벨지 인쇄 팁에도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